옛날 옛날 작은 시골 마을에 착한 콩쥐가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고 콩쥐는 언제나 조용하고 부지런한 아이였죠. 콩쥐는 천사처럼 착하고 아름다웠어요. 모두가 그녀를 좋아했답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새로운 부인을 집에 데려왔어요. 그녀는 엄하고 냉정했어요. 계모와 그녀의 딸 팥쥐는 콩쥐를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그들은 콩쥐에게 온갖 심한 일을 시켰어요. 청소, 밥 짓기, 물 길어오기까지. 팥쥐는 콩쥐를 놀리고 괴롭히며 더욱 나쁘게 구렸어요. 계모는 콩쥐에게 들판의 일을 시키며 팥쥐는 집안에서 쉬게 했어요. 하루는 쌀과 돌을 섞어놓고 돌만 골라내라고 했어요. 너무 힘들어 콩쥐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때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왔어요.